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스트레스 해소 전문가 유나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 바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현대인의 숙명이라고도 불리는 스트레스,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날려버릴 수 있을까요? 제가 연구하고 경험한 다양한 방법들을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트레스 해소법부터 살펴볼까요? 일. 운동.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의 왕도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무조건 힘든 운동보다는 즐겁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찾는 거예요. 제 경우에는 줌바댄스를 시작했어요. 처음엔 정말 어색했죠. 하, 제 모습을 거울로 보면서 아, 이게 맞나? 싶었거든요. 그래도 음악에 맞춰 몸을 흔들다 보면 어느새 스트레스가 사라지더라고요. 운동은 꼭 격렬한 것만이 아니에요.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 스트레칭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규칙적으로 하는 거예요. 하루에 삼십 분만 투자해보세요. 몸과 마음이 함께 건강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 명상. 다음은 명상입니다. 명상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훌륭한 방법이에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시죠? 사실 명상이 꼭 가부좌를 틀고 앉아 있어야 하는 건 아니에요. 잠깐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저는 출퇴근길 지하철에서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는 습관을 들였어요. 명상 앱을 사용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헤드스페이스나 캄 같은 앱들이 있죠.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하루 오 분부터 시작해서 점점 시간을 늘려가 보세요. 삼. 웃음요법. 웃으면 복이 와요라는 말 들어보셨죠? 실제로 웃음은 최고의 명약이에요. 웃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든다고 해요. 혼자 웃기 어렵다고요? 걱정 마세요. 코미디 프로그램을 보거나 재미있는 영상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제 개인적인 팁을 하나 드리자면 거울을 보며 웃는 연습을 해보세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웃음 요가가 있어요. 이건 의도적으로 웃음을 만들어내는 운동이에요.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강제로 웃다 보면 실제로 기분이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사. 반려식물 키우기. 여러분 혹시 집에 식물 있으세요? 식물을 키우면 정서적 안정을 얻을 수 있어요. 게다가 집안 공기 정화에도 도움이 되죠. 저는 작은 다육이로 시작했어요. 처음엔 그냥 예쁘니까 샀는데 점점 애착이 생기더라고요. 퇴근 후 물을 주고 돌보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평화로운 순간이 됐어요. 식물 키우기가 처음이라면 키우기 쉬운 스파티필럼이나 산세베리아 같은 것부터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요? 아니면 허브를 키워보는 것도 좋아요.
로즈마리나 바질 같은 허브는 키우기도 쉽고 요리에도 사용할 수 있어 일석이조랍니다. 오. 창의적인 취미. 활동. 스트레스 해소에는 창의적인 활동만 한 게 없어요. 그림 그리기, 글쓰기, 음악 연주 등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저는 최근에 캘리그라피를 시작했어요. 글씨를 쓰는 것 자체가 명상과 비슷한 효과가 있더라고요. 붓의 움직임에 집중하다 보면 잡념이 사라지고 마음이 편안해져요. 여러분의 숨겨진 재능을 발견할 수도 있을 거예요. 꼭 잘할 필요는 없어요. 즐기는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성인 컬러링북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색칠하는 동안 마음이 차분해지고 집중력도 높아진답니다. 육. 마인드맵 그리기. 때로는 우리 머릿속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요. 마인드맵은 생각을 시각화하는 좋은 도구예요. 스트레스의 원인, 해결 방법, 긍정적인 측면 등을 마인드맵으로 그려보세요. 복잡했던 생각들이 정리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 과정에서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디지털 도구를 사용하는 것도 좋아요. 마인드마이스터나 엑스마인드 같은 앱을 활용해보세요. 언제 어디서나 쉽게 생각을 정리할 수 있답니다. 칠. 감사 일기 쓰기. 마지막으로 소개할 방법은 감사 일기 쓰기예요. 매일 밤 자기 전에 오늘 하루 동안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처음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연습하다 보면 일상 속 작은 행복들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이렇게 긍정적인 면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스트레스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 감사 일기를 쓰면서 그날의 기분이나 감정도 함께 기록해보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의 감정 변화를 추적할 수 있을 거예요. 이를 통해 어떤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지, 어떤 일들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드는지 파악할 수 있어요. 팔. 건강한 식습관. 우리가 먹는 음식도 스트레스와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과도한 카페인, 설탕, 알코올은 스트레스를 증가시킬 수 있죠. 대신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비타민씨가 많은 과일, 마그네슘이 풍부한 견과류 등을 섭취해보세요. 이런 음식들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해요. 탈수 상태는 우리 몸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거든요. 하루에 여덟 잔 정도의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구. 충분한 수면. 좋은 수면은 스트레스 관리의 핵심이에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고 계시죠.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 수면 위생을 실천해보세요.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취침 전 블루라이트 차단하기, 편안한 수면 환경 만들기 등이 포함돼요. 수면 전 반신욕을 하거나 라벤더 오일을 사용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의 수면의 질을 크게 높여줄 거예요. 십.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 마지막으로 좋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해요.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죠. 정기적으로 친구들과 만나거나 가족과 시간을 보내세요. 꼭 특별한 일을 할 필요는 없어요. 함께 차 한잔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온라인으로 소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요즘은 화상통화로 쉽게 얼굴을 마주할 수 있잖아요. 거리가 멀어도 마음만은 가깝게 지낼 수 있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다양한 스트레스 해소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세요? 새로운 방법들을 시도해보고 싶지 않나요? 기억하세요. 스트레스 해소의 핵심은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거예요. 무엇이든 좋아요. 여러분만의 특별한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을 시도해보시고 여러분만의 스트레스 해소 비법이 생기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행복하고 스트레스 없는 하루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